자, 여러분, 정민이의 호기심 여행입니다. 저는 드디어 저를 초대해 주신 ALTR 부스에 지금 와 있는데요. 이 회사는 다이아몬드를 천연 다이아몬드로 제조해서 판매하는 게 아니라 천연 다이아몬드가 생성되는 원료와 똑같은 열과 압력과 그리고 커팅 기술을 이용해서 합성 다이아, 정확하게 말하면 합성 다이아가 아니고요. 만들어낸 다이아, 쉽게 말하면 Created Diamonds라고 지금 회사 명칭 아래 돼 있잖아요. 그렇게 합성 다이아를 만들어내는 건데 이 회사가 상당히 큰 회사로 본사는 뉴욕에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영상은 ALTR 그 부스 바로 앞에 있는 회사 홍보 영상을 그대로 담고 있는데요. 실제로 천연 다이아와 이 합성 다이아, 이 다이아는 성분의 차이가 거의 나질 않아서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기계로 판독을 하더라도 천연과 합성을 거의 구분하지 못한다고 합니다. 자, 이 ALTR이라는 그 회사는요, 회사 로고에 나와 있는 것처럼 Created Diamonds의 가장 큰 회사로서 한국 그 branch를 지금 론칭을 준비하고 있고, 실제로 한국에서 사람들에게 아직 생소한 이 합성 다이아를 주얼리 시장에 내놓으려고 야심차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요, 이 영상에서 합성 다이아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조금 이따 이렇게 담아 놓을 텐데, 그거를 좀 담아 보려고 영상으로 남기려고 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행사가 이틀째인데요. 이 그 보석 그 박람회 전시회가 규모가 너무너무 커서요. 그래서 제가 어떻게 설명하면 여러분들이 이해를 쉽게 할지 모르겠는데, 축구장 크기 있죠? 축구장 크기에 한 10개 정도의 그 넓이에서 1층과 2층 전시회장에 나눠서 지금 행사를 하고 있거든요.
You can see yesterday.
예, 너무너무 큰 그 행사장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고, 그리고 참가 업체도 굉장히 많습니다.
자, 여러분, ALTR 그 홍보 영상을 제가 좀 담고 있는데 조금 이따 다이아몬드를 어떻게 만드는지 그 영상을 함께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영상으로 담는 것이 가장 잘 설명을 할 것 같아서요. 그래서 영상 자료로 제가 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전에 이 부스를 방문을 해서 관계자들은 좀 만났는데요. 저를 굉장히 환대를 해주셨어요. 자.